안녕하세요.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월드컵 사 강 신화를 써낸 대한민국 유이십 축구대표팀의 입국 소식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십사 일 김은중 감독이 이끄는 유이십 대표팀이 인천공항을 통해 귀국하였습니다. 입국 현장은 많은 축구 팬들로 붐볐으며 선수들의 등장에 뜨거운 함성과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대표팀 선수들은 잠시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으며 쑥스러운 듯 열렬한 환호에 이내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특히 이날 입국장에는 대회기간 부상을 당하며 조기 귀국한 박승호 선수의 모습도 눈에 띄었습니다. 이날 박승호는 인터뷰를 통해 조기 귀국한 서운함보다 동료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더 컸다라며 좋은 성적을 가져온 것에 동료들이 대견하다고 전하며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월드컵 대회 전만 해도 유이십 대표팀은 스타 선수 하나 없는 골짜기 세대라고 불리우며 관심받지 못했지만 주장 이승원을 중심으로 팀 전체가 단결하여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어 대회 기간 내내 연예 화제가 되었습니다. 한편 공식 인터뷰 자리에서 김은중 감독은 선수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고 이번 대회를 통해 선수들의 잠재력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코치진과 지원 스태프, 가족들에게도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선수들의 더 큰 성장과 한국 축구의 미래를 기대함을 표명했습니다. 이상으로 유이십 축구대표팀의 금의환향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